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신학적인 용어로는 그리스도의 비하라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사순절의 마지막 주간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이 종려주일과 함께 시작되는 이 일주일을 우리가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기 일주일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데 그때 예수님을 환영하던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인생은 고난으로 점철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생을 고난으로 사신 그 주님의 마지막 일주일은 그의 인생의 가장 극심한 고난의 시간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모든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그리스도의 비하라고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심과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지옥에까지 내려가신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humiliation이라고 하죠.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낮아지심과 또 높아지심에 관한 그들의 신앙 고백을 아름다운 찬송시로 고백했는데 그 찬송시가 들어와 있는 부분입니다. 전체 찬송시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는 전반부이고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관하여 노래하고 있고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에 관하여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반부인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 절을 함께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보면 전혀 어려운 말이 아닌데 이 구절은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 번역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 헬라어 본문을 좀 인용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물론 대부분의 우리 onnuri 교회 성도들은 이 정도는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Τοῦτο φρονεῖτε ἐν ὑμῖν ὁ καὶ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라는 말인데요. 어, 이 장 오 절을 시작하고 있는 이 헬라어 단어가 지금 넘버를 제가 해놨는데 저 순서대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τοῦτο입니다. 지시대명사인데 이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영어 성경과 우리 번역 성경은 이 지시대명사를 곧바로 이 마음으로 번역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나오는 동사 φρονεῖτε라는 이 동사가 너희 마음에 품으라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동사 때문에 앞에 나오는 지시대명사 τοῦτο를 이 마음으로 번역했는데 이 두 단어를 합해보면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되는 것은 너희 마음에 품으라는 이 말 다음에 세 번째 나오는 이 단어가 ἐν ὑμῖν이라는 말인데 이 말이 불필요한 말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ἐν ὑμῖν이라는 말이 너희 가운데라는 말인데 이미 앞에 나온 두 단어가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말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문장의 세 번째 나오는 저 단어를 첨가하는 것은 뱀을 그리면서 다리까지 그리는 꼴이 되고 만다고요. 이 동사가 이미 너희 마음에 품으라는 말이기 때문에 두 단어만으로 충분합니다. 근데 사실 그 ἐν ὑμῖν, 너희 가운데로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는 너희 안에라고 번역하면 안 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너희들 가운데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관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번역들은 이 단어를 among you 또는 in your relationship with others라고 바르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처음에 그 단어인 토토라는 이 지시대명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단어를 이 마음이라고 번역했기 때문에 이 마음이 뭔지 모르잖아요. 어떤 마음이 이 마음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마음을 설명하는 내용이 뒤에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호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그게 관계대명사인데요. 그 단어를 앞에 있는 토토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 마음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오 절 전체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해석할 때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그 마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도 있는 마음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이죠. 우리 성경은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눈을 좀 더 크게 떠보면 이 장 오 절은 그 앞에 나오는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과 이 장 오 절 이하의 내용을 연결하고 있는 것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 장 오 절 맨 앞에 나오는 이것이라는 지시대명사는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바울이 이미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그 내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는데 너희 서로 서로의 관계 안에서, 너희 서로 서로의 relationship 안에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 되어 겸손해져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좋게 여기고 너희 자신들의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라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관계 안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권면하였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바로 그것을 너희들 관계 안에서 너희 마음에 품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 마음에 품으라는 이 헬라어 동사도 구하라, seek for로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관계 대명사, 아까 그 호라는 것도요. 맨 앞에 나오는 이것, 이 마음을 가리킬 필요가 이제는 없기 때문에 바울이 일 절에서 사 절부터 충고했던, 권면했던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 그 관계 안에 있는 너희들, 그 사람들을 가리키는 관계대명사로 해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which가 아니라 그 마음을 가르치는 which가 아니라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who로 번역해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번역해야 한다.
바울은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한 성경이 딱 한 권 있더라고요. 예, 옥스퍼드와 캠브리지 대학에서 번역한 그 New English Bible이라는 버전이 있는데요. 그 성경은 이 부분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Let your bearing towards one another arise out of your life in Christ Jesus. 우리 성경 번역하고는 다르죠, 느낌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추구해야 할 어떤 것이 있는데 그것을 추구해야 하는 우리 관계, 그 관계 안에 있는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말을 하는 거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당신의 삶으로부터 서로 서로 다른 사람에 대하여 잘 대하도록 하십시오. 왜 우리가, 왜 너희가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나보다 더 좋게, 낮게 여기며 왜 우리가 서로 한 뜻과 한 목적과 한 사랑 안에서 행해야 할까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그렇게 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살아라 어떤 도덕적 모델로서 우리가 보고 배워야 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는 우리의 존재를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그의 안에 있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분 밖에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신 분이라고. 우리의 존재와 행함, 그것을 그리스도 밖에서는 도무지 설명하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존재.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존재가 우리의 행위를 결정합니다. 내가 누구이냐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결정한다고요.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명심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의 삶은 우리의 존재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존 칼빈이나 마틴 루터는 칭의는 그 뒤에 곧바로 성화가 뒤따르고 그 성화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신비적으로 연합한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로 우리가 바울이 일 절에서 사 절부터 권면했던 그 모든 내용들을 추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우리의 존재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 관계 대명사 who를 가지고 육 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육 절은 새로운 문장을 시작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 절의 마지막에 나온 ἐν Χριστό의 그 크리스토를 꾸미는 관계 대명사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 그리스도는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과 도덕과 모든 실천의 존재론적 토대가 되는 그리스도라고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본체라는 말은 헬라어로 모르페라는 말인데 이 단어를 번역할 수 있는 마땅한 단어가 우리 한국어에도 영어에도 없습니다. 이 용어는 그 사물의 내적 본질이 구체적으로 밖으로 구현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철학적 용어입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모르페, 하나님의 본체라는 말은 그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가장 깊은 본질을 구현해내는 존재, 다른 말로 쉽게 하면 곧 하나님 자신이었다는 말입니다. 에드윈 기포드라는 영국의 신학자가 있는데 그는 이 모르페를 설명하면서 모르페가 하나님께 속한 모든 속성들과 본질로부터 분리될 수 없는 이유는 이 모르페가 없이는 하나님의 본성과 본질들이 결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이 모르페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모르페 본체라는 이 말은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으로부터 결코 분리될 수 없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는 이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곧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라는 그 사실을 전제하고 있는 말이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이 말도 헬라어로는 하르파크몬이라는 말인데요. 이, 그 본래 뜻이 훔치다, 탈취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단어 때문에 아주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King James Version과 Christian Standard Bible은 첫 번째 해석의 예가 되는데요. 이 단어의 뜻을 그대로 살려서 번역했습니다. King James Bible은 Who being in the form of God thought it not robbery to be equal with God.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것을 훔쳐낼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Christian Standard Bible도 to be exploited라고 비슷한 의미로 번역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한다는 이 말은 첫사람 아담의 행동을 생각나게 합니다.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취하기 위해, 도둑질하기 위해 손을 뻗었던 반면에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훔칠 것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오히려 자신을 비우심으로 첫사람 아담을 극복하고 있다고 그 내용으로 번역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번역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우리 한국어 성경의 번역과 같은데 New Living Translation, English Standard Version이 이 경우에 해당됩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을 보면 Though he was God, he did not think of equality with God as something to cling to. English Standard Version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a thing to be grasped 라고 번역함으로써 여기서 지금 그리스도는 이미 하나님과 동등됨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리스도는 그 동등됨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 그것을 계속해서 붙잡고 그것에 붙들려 있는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라고 번역하는 겁니다. 이해 가셔요? 네. 그리스도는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으로서 자기 자신이 남아있기로 그것을 굳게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다라는 것이 두 번째 번역인데 우리 성경 번역과 같은 내용. 마지막 경우는 우리가 오늘 읽었던 New International Version, 엔아이브이 버전과 International Standard Version이 취하는 해석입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은 Who, being in very nature of God, did not consider equality with God something to be used to his own advantage. International Standard Version도 In God's own form existed he and shared with God equality. 그런데 he deemed nothing needed grasping. 이 번역들은 의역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본문의 의미를 가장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이 말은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된다는 것을 자신이 취하는 행위로 이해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빼앗고 취하는 것은 사람과 동등됨으로 여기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무한하시기 때문에 자기 이익을 위하여 남으로부터 무언가를 취하거나 빼앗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주시고 내어주심은 바로 그 신성에서 나오는 행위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본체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무언가를 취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주고 내어주는 것으로 이해하셨단 말이에요. 이 해석은 칠 절에 나오는 그러나라는 이, 이 접속사 때문에 더 확실해집니다. 지금 육 절과 칠 절의 이 말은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무언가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주고 자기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드는 것으로 이해하셨다가 이 말씀입니다. 지금 이 육 절과 칠 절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께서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이고 그 하나님의 본성은 움켜쥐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내어주고 비워주는 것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얼마나 감격스러운 말씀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 삼위가 한 하나님으로 계시는 그 존재의 신비를 설명하기 위해 페리코레시스라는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나지안주스 그레고리라는 교부는 이 단어 페리코레시스를 가지고 삼위 간의 상호 침투와 상호 내주를 설명하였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삼위 간에 상호 간에 침투하시고 상호 안에 서로 내주하심으로 영원토록 삼위가 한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자신의 유일한 주권과 권위와 영광을 가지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과 동등하게 되심을 자기 유익을 위해 취득하는 것으로 여기면 어떻게 페리코레시스가 일어날 수 있겠냐고요. 만일 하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는 것으로 이해하신다면 결코 상호 침투와 상호 내주는 일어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위가 서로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과 동등한 것을 상대방을 위하여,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하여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내어주시는 것으로 이해하고 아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간의 페리코레시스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 삼위께서 참된 한 하나님으로 영원토록 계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기적으로 자기 자신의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본성적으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신 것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비우셨습니까? 그리스도는 종의 형체를 입으심으로써 자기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사람의 형상으로 지음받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자신을 낮추시는 사람으로 그리스도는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본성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신을 비우시고 종의 몰페, 종의 형상, 종의 본체를 취하신 그리스도, 자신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추신 그리스도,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본성이십니다. 팔 절에서 육신으로 있을 동안 자기를 낮추셨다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우시고 이 땅에서 사람이 되셨어도 그분은 다른 사람보다 자기를 더 나은 사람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인간적인 업적을 통해서라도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높이려고 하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팔 절 마지막에 나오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란 이 말은 그의 죽음마저도 얼마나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수치스러운 죽음이었는지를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그 비참한 죽음까지 자신을 낮추시고 사람으로 복종하셨습니까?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의 본성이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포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낮아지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의 맨 밑바닥까지 낮아지셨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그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자신들의 업적을 세우기 위해 서로 분쟁하고 싸우고 분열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셔서 자신의 명예와 권리와 칭송을 얻기 위해 움켜잡고 싸우는 그 자리에 서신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는 홀로 모든 사람들을 앞서서 가실 때도 예루살렘에 오르실 때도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희생제물로 기꺼이 주시는 그 자리에까지 가시기 위해 그리스도는 홀로 앞서 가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죽음은 인간에게도 자연적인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인간에게도 가장 치욕스럽고 저주스러운 죽음이었습니다. 그처럼 그리스도의 지극히 낮아지심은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무한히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는 분에 대한 하나님의 자기 계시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가장 밑바닥까지 낮아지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누가 과연 우리를 끊어낼 수 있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시되 가장 밑바닥까지 낮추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에, 어디에 이런 신이 있습니까?
어디에 이런 주님이 있습니까? 세상에 어떤 신이 이와 같은 신이 있습니까? 어디에 다른 사람들이 자기 자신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영원히 살도록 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가장 비참한 십자가의 죽음에까지 내어주신 신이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바울이 너희는 이것을 추구하라. 너희 관계 안에서 한 사랑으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가 되라고 명령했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종려주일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낮아지심 안에서 여러분도 바울이 충고하는 이것을 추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라는 이 존재를 확인하시는 귀한 시간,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해야만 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존재의 존재됨, 그렇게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의 존재됨, 그것을 확인하는 종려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